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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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생이 뜻대로 안 되는 게 똑같네요. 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기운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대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신을 청하는 거죠. 예. 진지한 모습이 있네요, 저한테도. 예.
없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아, 목소리 갑자기 삑 소리 났네요. <laughs> 인생이 뜻대로 안 되는 게 똑같네요. 예. 아, 빵 터졌네요? 아, 드디어 제가 이제, 전국구가 되는 겁니까? <laughs> 차세대 전국구 스타, 벼락대감입니다. 구독, 좋아요!
또 한 달만 뵙는데 볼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기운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기운을 나눠줘서 힘들고 지쳤을 때 제 영상 보고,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힘드시고, 지난번에 이제 하반기에 대박나는 띠 영상 반응이 굉장히 좋잖아요.
아, 예, 그렇죠. 아, 예. 아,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들어와서 이제 하반기에 이제 문서운이 들어오는 띠 나이, 요거를 이제 질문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일단 이 문서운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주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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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오늘은 많이 말씀이 굉장히 늘으셨네요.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대단하십니다. 예. <laughs> 일단은 문서운이라는 건 뭐 흔히 말해서 집을 사고 팔고, 또 땅을 뭐 사고 팔고, 뭐 건물을 사고 팔고, 요거를 다 이제 문서운이다 아니면 매매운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국한된 게 아니라 사실은 문서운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떤 직장을 내가 다니는데 근로계약서를 쓴다거나 또는 이제 연봉 협상을 했었을 때 계약서를 쓰는 것도 문서운에 포함이 됩니다. 문서라는 건 말 그대로 어떤 서류상에 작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또한 다 문서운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그 문서운이 하반기에 좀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띠 나이가 있을까요?
예. 쉬우면서도 어려운 질문이죠. 왜 어렵냐면 일단 지금 현재 신령님이 지금 올 듯 말 듯한 상황이시기 때문에 어려운 거고, 쉬운 거는 신령님만 오시면 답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쉬운 거죠. 청해봐야죠. 몇 초간의 시간이 와서 신령님이 잠자듯 꿈꾸듯 살며시 이제 스며들 겁니다. 막 거창하게 막 방울 북채 안 해도 신령님은 원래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예, 신중하게 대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신을 청하는 거죠. 예, 잠시간에 눈을 감고 신을 청하겠습니다. 진지한 모습이 있네요, 저한테도. 예, 저는 무속인입니다.
없어요.
개그맨 아니고요. 중요한 부분이죠. 예. 2020년 하반기 운세에 문서운이 들어와서 잘 될 수 있는 나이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저는 어차피 역술인이 아닌 관계로 60갑자 빼고 그냥 나이만 얘기할게요. 32세 당첨 축하드립니다. 예.
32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문서를 잡는 그 나이는 48세. 딱 두 명입니다. 32세와 48세.
더 없어요, 선생님?
신령님 말씀 안 하는데. 구독, 좋아요! 신령님이 알려준 대로만 얘기합니다. 아쉽지만 딱.
그 두 나이가 뭐 하반기에 몇 월 정도의 문서를 좀 강하게 튀고 들어올까요?
예. 아, 예리하신데요? 어디가 수업을 받으신 거 아니세요? <laughs> 우선은 8월 달에 중반부터 9월 초순까지의 운세에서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서 정확한 날짜로는 8월 19일부터 9월 5일 정도로 판단됩니다.
그럼 그때 이제 이 나이들은 문서운을 제대로 이제 잡으려면 어떤 준비를 좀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심호흡을 3번 한다. 농담 반 진담 반이에요. 갑작스럽게 너무 좋은 소식이 닥쳐도 깜짝 놀라서 심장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심호흡을 3번 하시고요. 따로 준비할 건 없고요. 어떤 그 기간에는 물건을 사서 들어올 때 깨지는 물건 있잖아요. 뭐 유리라든가 거울이라든가 화분에 왜 도자기로 된 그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깨지는 거잖아요. 그런 물건을 집안에 들어오게 되면 성주하고의 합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일종의 문서운이 들어와서 2020년 하반기에 잘 될 수 있는 운세가 어긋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시기에는 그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유리라든가 깨질 수 있는 물건은 안 갖고 오셔야지만이 문서운을 꽉 잡을 수가 있다. 아, 이렇게 표현하죠. 아, 간단하네요. 굉장히 실망한 눈치시네요. 그 나이에 해당이 안 되셔서.
아니.
<laughs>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Derp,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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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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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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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Derp.